현재 시간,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팔 분입니다. 부전역으로 출발하겠습니다. 부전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송상현 광장입니다. 여덟 시 이십팔 분 부전역 안에 도착했습니다. 회원들이 많이 와 있는 것 같습니다.
즐거운 여행 되세요.
짜자잔, 안녕하세요, 김호 선생님. 오늘 피부가
즐거운 여행 되세요.
지금 열 시 십팔 분입니다. 출발한 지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몸도 찌뿌둥하고 해서 잠시 스트레칭하고 들어가겠습니다.
얼마나
열한 시 삼십일 분 지금 영덕역을 출발했습니다. 좀 몸이 찌뿌둥해서 다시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. 출발한 지 한 시간, 두 시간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완전 절반 정도 온 것 같아요. 동해역에 도착했습니다. 한 삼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몸 좀 풀고 가겠습니다. 어깨 돌리기 잠시 해보겠습니다. 사람이 앉아서 다른 장소로 이동했습니다. 반대편도 해보겠습니다. 정동진에 도착했습니다. 밥집에 가고 있습니다. 밥집은 여기라고 합니다. 세 시 삼십삼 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지금 다섯 시 칠 분입니다. 스카이라운지에서 카페라떼 먹고 있습니다.